시편 130편 전체를 다 읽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오 주님, 내가 깊은 곳들에서 야훼께 부르짖었나이다. 야훼여, 내 음성을 들으시고 나의 간구하는 음성에 야훼의 귀를 기울이소서. 야훼여, 만일 야훼께서 죄악들을 지켜보신다면 오 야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용서하심이 야훼께 있사오니 이는 야훼를 두려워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내가 야훼를 기다리며 내 영혼이 기다리며 그분의 말씀 안에서 내가 소망하나이다. 파수하는 자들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내 영혼이 더 야훼를 기다리니 내가 말씀드리거니와 파수하는 자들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하니이다. 이스라엘은 야훼를 소망하라. 이는 야훼께는 긍휼이 있으며 그분께는 풍성한 구속이 있기 때문이로다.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들로부터 구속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 시편 말씀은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시편을 쓴 기자도 자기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라갈 때 이 마음을 가지고 올라가라고 이 시편을 썼습니다. 어떤 시편들은 개인이 자기의 문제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내놓기 위한 기도로서 썼고, 어떤 시편들은 자기가 속해 있는 그 단체의 입장을 대변하기 위해서 썼고, 어떤 시편은 이스라엘 전체 나라를 위해서 쓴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 말씀은 나라 전체를 위해서도 쓰여졌고 이 시편을 쓴 자신의 문제를 위해서도 쓰여졌습니다. 오늘 제가 제목을 뭐라고 붙였냐면은 어려울 때에 오로지 야훼의 자비만을 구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뭐 간단한 말을 그렇게 복잡하게 합니까? 사람들이 어려운 자리에 빠지면 아이고 하나님 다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요. 그러나 이 세상에는 수많은 하나님들이 있다 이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이란 다른 뜻이 아니라 한자 신이란 말을 한글로 하나님이라고 번역한 겁니다. 수많은 신들이 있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신은 이름이 야훼입니다. 야훼란 이름의 뜻이 있으니 그것은 변치 않는 분이란 뜻입니다. 무엇에 변치 않느냐? 한번 약속을 하면 변치 않는 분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홍수로 이 세상을 한번 끝내고 나서 무지개를 띄워놓고 다시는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하고 약속을 지키면은 야훼란 이름에 맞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겠다 약속을 했으면은 끝까지 사랑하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사람들도 자녀가 태어날 때 부모님이나 조부모님들이 그 자녀의 이름을 지어줄 때 부모의 소원이 그 자녀의 이름에게 갑니다. 유대인들도 그렇습니다. 이름이 어릴 때 부모들이나 조부모님들이 지어준 것은 그 자녀에 대해서 원하는 뜻이 있어서 이름을 지어줬는데, 유대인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과 다르게 12살이 되면은 남자 아기나 여자 아기가 12년 동안 자라면서 야훼, 변하지 않는 야훼의 말씀을 어떻게 살아가고 따르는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이름을 또 12살에 성인식을 할 때 지어줍니다. 그래서 그 이름은 다 의미를 가지고 그 사람의 개성을, 인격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제대로 살지 못하면 너 이름값 해라. 이름이 그래서 중요한 내용으로 등장하는데, 오늘은 이 130편은 8절밖에 되지 않은 짧은 거지만 야훼란 이름이 10번 이상 등장합니다. 그 말은 변하지 않는 이 무엇이 중요한 주제이구나 하는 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펑 터졌다고 합시다. 보통 어려운 일이 셋 중에 하나입니다. 내 몸, 내 마음에 원하는 것과 관계된 일에 어려운 일이 생겼다. 사고가 나서 몸이 다쳤다. 병이 생겼다. 혹은 내가 원하는 그 뜻대로 되지 않는다. 그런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두 번째 어려운 일은 내가 사랑하고 내가 아끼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관계가 깨어지거나 그 사람들하고 뒤틀어지거나 원수가 되거나 혹은 헤어지거나 또 죽어서 그 사랑하는 사람과 가까이 할 수 없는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내가 자랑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머릿속에 지식도 자랑하고 인물도 자랑하고 또 특별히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자랑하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나에게 어려운 일이 재산이나 그런 것으로 나타나서 사라지게 될 때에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어려운 일이 생겼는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어려울 때 곰곰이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하라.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바로 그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했느냐를 하나님 앞에 썼는데 성전에 올라갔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처음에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안 믿는 사람들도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어이쿠, 내가 무슨 잘못을 해서 이런 일이 생겼지. 믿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이야기할 겁니다. 너가 나보다도 너 뜻을, 너 원한 걸 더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내가 이런 일을 주었어. 너가 나보다도 너 사랑하는 사람, 아내, 남편, 부모, 자식, 다른 것을, 사람들 관계를 더 중요시하네. 그래서 내가 어려운 일을 보냈어. 너 나보다도 너 경험이나 지식이냐 돈을 더 좋아하네. 그러면 내가 그거 빼앗아가는 어려운 일을 주는 거야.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이 시편 기자처럼 먼저 찾아오는 것이 첫 번째 순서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점쟁이를 찾아가고 무당을 찾아가고 힘 있는 사람 찾아가서 사바사바하고 모든 것을 찾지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려운 일이 생길 때에는 이 시편 기자처럼 내가 깊은 곳들에서, 이게 어려운 일에 빠졌다는 겁니다. 가장 깊은 바다 속에 빠진 것 같았을 때 야훼께 부르짖나이다. 순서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야훼께 부르짖나이다. 야훼께 부르짖는 이유가 5절 6절에 설명이 되어 있기를 야훼께 내 영혼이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은 평소 내가 잘 되고 있을 때 들은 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겁니다. 야훼께서 하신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잘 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쉽게 나옵니다.
그리고 버릇처럼 생각 없이 나옵니다. 그러나 배가 고프고 또 병에 걸렸다가 먹을 것 없고 병이 나을 때 이 먹을 걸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이 나오고, 병이 나아서 건강을 회복해서 감사합니다 말이 나올 때는 뜻이 다를 겁니다. 이 사람이 평소에 모든 것이 잘 될 때 야훼께 들은 말이 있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항상 죄를 용서하노라. 이 말이 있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항상 죄를 용서하노라. 한글 성경은 여러 가지로 번역을 했습니다. 야훼께서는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야훼께서는 긍휼을 베푸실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인자하다, 긍휼을 베푸신다, 자비하다, 죄를 용서한다. 다 같은 단어인데 번역을 이렇게 달리했습니다. 이분이 모든 것이 잘 될 때에 야훼께서 죄를 용서하신다 말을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펑 하고 큰 일이 터지니까 어이쿠, 내가 무슨 잘못을 했지? 하고 야훼께 가자 한 이유가, 왜 성전에 가자 했나 했더니 야훼께 오면은 나한테 어려운 일이 생긴 답이 있을 뿐 아니고 혹시 내가 잘못해서 이 어려운 일이 생겼더라도 평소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용서가 가득하다고 하시니 무조건 찾아오겠다 하고 찾아온다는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 예배당에 가서 예수 믿읍시다 하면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이거 이거 고치고 나면 가지요. 아, 내가 술버릇이 안 좋으니 술을 끊고 가지요. 아, 저는 담배가 너무 좋아해서 이 담배를 끊고 가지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들은 말이 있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술, 담배 안 한다. 들은 말이 있으니까. 그러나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어려운 일이 터졌을 때, 아, 내가 이거 잘못했으니까 이거 고치고 나면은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겠지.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예배를 자꾸 빠지니까 이 사건이 펑 터졌네. 내가 예배 시간 대신에 다른 데 어디 갔더니 이런 사고가 났네 하고 생각하기 전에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나님이 날아가는 참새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땅에 떨어져서 사람들이 그걸 주워서 돈을 주고 사고 판다고 하는데 나에게 일이 일어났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어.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내 스스로 돌이켜보기 전에 하나님께 일단 와서 그게 무엇이 됐든지 용서하신다니 하나님께 이야기를 해야 되겠어 하고 찾아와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서 나에게 일어난 문제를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 전체를 비춰보는 거울과 같다고 했으니 특별히 어려운 자리에 떨어졌을 때는 사람이 정신이 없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기 힘드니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나 자신의 상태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음성을 야훼여 부르짖을 때에, 내가 간절히 어려운 자리에 있나이다 하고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야훼께서 밝혀주시기를 원하며 내가 이 답답함을 누구에게 말할 수가 없는데 야훼께는 용서가 있다고 하니 내가 생각해도 과거를 돌이켜보니 이런 찜찜한 일들이 있어서 이런 일이 터진 줄 모르겠으나 그거 다 묻어놓고 일단 야훼께 와서 야훼께 제 어려운 자리에 저를 건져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뻔뻔스럽지만 야훼는 용서하시는 넘치는 용서를 가지고 계시니 제가 야훼께 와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자기가 과거를 돌이켜볼 때 잘못한 게 많은 것을 생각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생각해 보니까 막상 사람으로 태어나서 야훼 불꽃 같은 눈앞에서 보니 잘못 없이 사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3절에 야훼여, 만일 야훼께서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온 모습을 돌이켜볼 때 그 중에 누가 나는 깨끗하고 죄 없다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 맞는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야훼 앞에 오니 그걸 깨달은 겁니다. 나에게 어려운 일이 생긴 것이 분명히 나에게 야훼께서 가르치는 것이 있는데 사람 중에 누가 깨끗한 사람이 있습니까? 하고 야훼 앞에서 사람은 깨끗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평범하지만 중요한 진리를 깨닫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용서해 주시는 것은 야훼께만 있으니까 저는 야훼를 두려워하며 왔습니다.
그런데 야훼께서 나에게 대답을 해주시기를 제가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 제 마음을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서 군대 갔다 온 분들은 보초를 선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여름, 봄, 가을은 보초가 새벽에 보초를 서더라도 괜찮은데 한겨울에 눈보라가 치고 영하 10도, 20도, 30도 내려갈 때 보초를 서면은 아침 해가 뜨기 전 5시, 6시, 7시가 가장 힘든 시간인데 이분이 지금 그 이야기를 합니다. 5절, 6절에 내 영혼이 야훼를 기다리는데 야훼가 말씀하신 거 나에게 오면은 무조건 용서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왔는데 얼마나 야훼께서 대답하실 거를 기다리는지 군인들이 파수꾼이 그 추운 겨울의 새벽에 해가 뜨기 전에 자기 교대 시간을 기다리고 그 마지막 시간을 기다리는 것처럼 야훼를 기다립니다. 그렇게 두 번씩이나 이야기를 해서 자기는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누구 사람을 찾아가지 않고 야훼께 오겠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어이쿠 내가 무슨 잘못을 했지 하고 겁을 먹는 대신에 이분이 말씀한 대로 야훼께 찾아오라는 겁니다. 일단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이 예배당으로 직접 오라는 뜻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직장이든지 사업하는 곳이든지 가정에서든지 차를 타고 가든지 그 순간에 야훼 이름을 부르면 그것이 야훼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거룩한 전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자기뿐 아니라 자기 나라가 어려운 자리에 들어갔을 때도 이 기도가 필요하니까 성전에 올라갈 때 이 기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자기 나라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 세상의 다른 나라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라 전체가 야훼를 믿기 때문에 나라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교회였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남한 땅에 북한의 김정은이가 핵으로 위협을 한다. 법석을 떨고 미국 대통령이 반응을 보이고 할 때 이 우리나라 이거 어떻게 되지? 하지만은 이 나라가 어떻게 되는 것은 남한 전체가 기독교를 믿는 나라가 아니니까 나하고 똑같이 적용할 수는 없지만 교회는 이것을 기도로 제목을 삼아야 합니다. 왜 우리 교회가 나라가 이런데 정신을 못 차리지? 왜 교회가 이런 어려운 자리에 있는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지? 할 때는 이 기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야훼를 희망을 가져라. 왜냐하면 야훼께는 죄를 용서하심, 즉 긍휼이 있으며 그분께는 풍성한 구속이 있기 때문이라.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마지막으로 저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자기 영혼의 죄를 짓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짓기도 하는데, 우리들이 자기 영혼의 양심에 어긋나게 죄를 짓거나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을 때 하나님께 빚을 졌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빚을 졌다. 그러니 이 세상 사람 아무도 하나님 앞에, 야훼 앞에 가서 나는 깨끗하요 말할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자가 야훼께는 용서하시는 것도 많고 빚 갚아주는 것도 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 앞에 잘 보일 테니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 너가 나에게 실수하고 너 영혼에 잘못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한 것은 나 야훼께 빚을 졌는데 그건 너 목숨을 바쳐도 못 갚아. 그것을 빚을 갚는다는 단어를 성경에서는 구속이란 단어를 썼습니다. 빚을 갚는다. 야훼께만 빚을 갚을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있습니다. 야훼는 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에게 죄를 지어서 빚을 졌을 때는 갚을 길이 없습니다. 죽어도 갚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영원히 지옥에 가서 빚을 갚으라고 갇혀 있는 겁니다. 그래도 못 갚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야훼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여, 내가 사람들이 자기 영혼이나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 아버지께 빚을 지고 있는데 그거 갚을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죽여도 지옥에 보내도 빚을 그 사람들이 다 못 갚으니 영원히 지옥에서 못 나오는데, 내가 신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빚을 사람들이 진 거 제가 대신 갚고 제가 죽고 제가 지옥의 경험을 하겠습니다 했을 때 아버지 야훼가 그래, 너가 사람으로 가서 예수로서 사람 대신에 벌을 받아서 그들이 지은 죄가 나에게 빚짓는데 너가 대신 갚아라. 너는 신이니까 너가 나한테 갚는 건 내가 인정해 줄게. 그러면 너가 갚았다고 믿는 그 사람들만은 내가 지옥에서 건져서 빚이 없다고 해줄게. 그게 7절과 8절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야훼께는 엄청나게 많은 죄를 대신해서 빚을 갚아주는 것이 있기 때문이로다. 야훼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든 죄들로부터 깨끗하게 빚을 청산해 주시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이거 고쳐서 예수 잘 믿겠다 하지 마시고 내가 이거밖에 안 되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아버지여 제 죄를 청산해 주시고 빚을 갚아 주십시오. 왜? 야훼께는 무조건 용서하는 자비가 있다고 하니 그거 말씀 믿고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면은 야훼 아버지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렇지. 너가 별 볼 일 없는데 잘난 체하고 고쳐보겠다고 하지 말고 나한테 와서 죄 용서 받아서 너 지금 어려운 자리에서 제정신 차리면은 이제는 올바른 길로 들어서는 거야. 너가 잘하고 나서 나한테 찾아오는 그런 말은 하지 마. 부모들도 애들이 갓난 애기 똥기저귀 치우는 거 그 애기가 부끄러워하지 않아. 우리 죄 지은 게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똥기저귀와 같아. 그냥 와. 하나님이 치워주셔. 그러니 우리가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인간관계에서나 내 몸이 어려운 자리에 떨어졌을 때에 야훼께 오면은 그분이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새롭게 시작하여 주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는 것이 교회가 필요한 이야기요, 우리 개개인이, 가족이, 야훼 자녀들이 기억해야 될 희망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실 때에 이 세상 그 누구도 나는 깨끗하다, 인생이 죄가 없다고 할 사람이 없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신 것은 사랑하셔서 보내신 것이니 저희 스스로 깨끗하게 고칠 생각 대신에 야훼 앞에 겸손히 기도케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빚진 것을 대신 갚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찾아올 때마다 크신 용서하는 사랑으로 저희들을 품어주셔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는 소망을 가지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